근데 17번은 사실은 그런 건 있지 않을까요? 이제 이거는 그냥 구해요, 얘들아, 제발. 이렇게 돼 있어. 맞지? 그 P의 Y좌표가 최대가 된다는 얘기를 가지고 있잖아. 맞지? 그러면은 뭐 하고 싶냐면 얘가 2거든요? 세타가 옆에니까 이거 딱 세타라 잡고요. 맞지? 그래서 뭐 할 거라면은 난 이거밖에 안 할 것 같아. 여기가 2C, 2C야. 맞지? 그러면은 똑같은 해석으로 여기다 한 번 더 갖다 치면 여기도 2C일 거거든요? 근데 거기서 얼마큼 뺐다? 대충 이만큼 뺐대요. 그러면은 여기 길이가 4C 빼기 2라고 설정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거기에 Y좌표가 돼 있으니까 결론은 이거잖아. 저기다가 사인 하나 쓰면 되거든. 얘가 PY의 값이야. 여기 끝이에요. 무슨 얘기 됐어? 제발. 이거까지 이해됐지? 거기서 2를 빼. 요거 길이 나온 거 아니야? 여기서 이거 하면 끝이잖아. 맞지?
근데 이게 직각이에요?
어?
2에서 중간에 뺀 게 직각이에요?
2에서 밑에 내린 거?
아니, 이렇게.
원의 중심에서부터 현으로 수선을 내렸으니까 이등분 삼각형이지 않을까? 맞지? 나 아니. <laughs> 아, 진짜. 이렇게 돼 있다 생각하면 미분할게요, 이제부터. 그래서 C입니다. 이렇게 되는 것 같고요. 맞지? 그러면은 저희가 고민하시는 게 좋겠는 게 4c의 제곱에 마이너스 2c 나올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4s 제곱이죠? 여기 그러면은 1 마이너스 c의 제곱을 살짝 바꾸셔서요. 맞지? 그 넣었다 치면은 성민아, 그 침 흘리면 안 돼. 이렇게 나오는 형태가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맞지? 그래서 2로 살짝 묶어낼게. 이렇게 나와?
네.
고민 좀 해봐야 돼요.
아니, 아니, 그냥 오셨어요.
아니, 고민해봐야 돼요. 조용히 하세요. 아씨, 하기 싫어서 그래요. 진짜 하나만 고민해봐야 돼. 얘가 근을 쓰긴 할 건데, 실근 두 개 가지긴 하거든. 1 넣었을 때 양수, 양수야. 이것만 가지고. 1 넣었을 때.
1 나왔어요.
음수지.
어디에 1 나와요?
여기다가. 1 넣었을 때 음수, 양수 나오거든요? 맞지? 그 다음에 하나만 더 고민해봐야 돼. 마이너스 1 넣어봐야 돼. 마이너스는 어떻게 돼요?
마이너스.
네?
마이너스.
3.
마이너스 1 넣었을 때 양수 되나?
C에 마이너스 1 넣으면.
응.
네.
그럼 얘가, 그러니까 뭐냐면은 무슨 생각 썼냐면요. 보자, 코사인 범위 1에서부터 1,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 범위밖에 안 되잖아. 아, 근데 잠시만. 요게 각도가 0에서부터 2분의 파이까지니?
0부터 3분의
3분의 파이까지라고? 아, 그럼 3분의 파이는 상관없다. 그러면은 그 값 C의 값 자체가 3분의 파이면 값이 어디까지야?
60.
그러니까 코사인 60도 값이 이제 2분의 1이지. 맞지? 그래서 얘가 축이 어디면은 원점 기준으로 축이 약간 여기 한 8분의 1이 축이거든요, 지금 상황이. 맞지? 여기까지 이해됐지? 그럼 이제 봐봐. 요 그 코사인 값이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냐면요. 0에서부터 3분의 파이까지니까 1에서부터 시작해서 1로 가는 형태를 가지게 될 거야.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 그래서 그 근이 여기는 아마 없지 않을까. 0 넣었을 때 음수 나오거든. 그러니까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여기서 이렇게 근을 가진 형태가 될 거니까 근은 요거 하나밖에 안 나올 거예요, 일단은. 되시겠지? 그럼 x가 변함에 따라서 여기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변하는 과정이 될 거니까 그때 극대가 만들어진 형태가 만들어질 거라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코사인 값에서 저 c가 뭐가 되는 양수가 되는 값 하나만 구할 거야. 그러고 있으면은 이게 아이, 너무 귀찮게 만들었어. 플러스 값 하나만 적자. 루트 1, 그 다음에 4, 46, 32, 1 더하기 32. 이렇게까지 들어오는 값 하나라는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, 이걸 만족하게 되는 어떤 x값에서 극대값을 가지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되시겠죠? 그러면 봐봐. 해봤자 나는 세타가 변함에 따라잖아. 세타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변하면은 1에서부터 시작해서 세타가 0에서부터 시작을 해서요. 대충 3분의 파이로 변하는 상황을 고려해봐. 그렇게 했을 때 코사인 값은 어떻게 변해? 코사인 값은 정확하게 1에서부터 어디로 변해? 1에서부터 대충 2분의 1로 가는 값을 변하고 있을 거야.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? 그러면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올 거잖아. 그러면은 이건 2차 함수 개형을 봤을 때 내가 이 범위에서 이 2차 함수의 풀마를 조사하는 게 사실은 여기 범위에서 극대극소 조사하는 거랑 마찬가지잖아. 그 변화량이 이렇게 들어갈 거니까 플러스 값에서 마이너스 값이 나온다고 생각하셔야 돼. 맞지? 그래서 P'이라고 하는 애가 여기 변화를 갔을 때 분명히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변하는 과정이 생길 거니 극대가 만들어지겠구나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저렇게 된 애가 있는데 나는 사인 제곱을 구하래. 아, 왜 그러는 거야? 코사인 제곱으로 하면 될 것이지. 얘를 구하라고 돼 있어. 계산 나와?
4가 8이에요.
어디요?
뭐.
계산 여기서 열심히 하시면 답이 나온다. 그래서 답이 몇 번 나와요? 5번 나와? 그래서 5번 나오시고 계산해봐, 이거는. 나 못하겠어.
네, 저거 밑에 거 판단 안 해.